칼 씨 나오세요.
아이, 저런.
칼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세트 고장났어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Let's go.
예, 준비 시작. 시작.
그 제주도에 가면 그 큰 이거 있잖아.
한라, 한라.
한라산 맞췄습니다. 야, 이거 봐라. 자, 패스.
빨리. 빨리, 패스, 빨리.
자, 말하면 안 돼요.
칼.
카드.
잘라.
Go, go stop.
아.
껍질. 어. 성냥.
성냥, 성냥.
성냥, 그렇죠.
두 글자인데 뭔가 나한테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일어날 거다.
자, 어, 굉장히 칭찬.
행운, 행운.
행운. 야, 웬일이야.
신용 말고 이거. 결제할 때, 결제할 때.
체크카드.
체크카드 나왔어요.
너무 것 같아.
와!
이거 핸드폰으로 이거 애인이, 애인 있으면 이거 매일 하루 종일 이거 해야 돼.
문자, 에스엔에스, 사진. 문자, 에스엔에스.
연락, 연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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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에바 맞췄어요.
이거 지키지 않으면 안 돼.
약속.
불법, 불법.
규칙. 규칙.
규칙 웬일이야. 와. 자, 말하면 안 돼요. 자, 말하면 안 돼요.
배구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 어, 모세 맞췄어요. 예.
성공 말고
실패.
오, 야, 이거 봐라. 잘한다.
아, 화살, 화살.
양궁, 양궁.
화살, 화살, 화살.
에바 맞췄어요. 활.
좁아. 좁아. 좁은. 날씬해요?
좁다.
좁다 맞췄어요. 네, 이름 맞췄습니다. 와, 왜 이렇게 잘하죠?
밖으로 안 나가는 사람.
자, 오 초 전.
집순이, 집순이.
집순이.
집순이 맞췄습니다.
왜 이렇게 잘 맞춰?
외국인 팀 무려 열한 개 맞췄습니다. 열한 개 맞췄습니다. 자, 이래서 자, 이 선상 획득했습니다. 예, 내렸습니다.
진짜, 진짜, 진짜.